띠들 중에 왜 제가 4개를 꼽았냐면 충, 미, 술, 오 이 네 가지 띠들이 을사하고의 어떤 합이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.
네네. 네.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저희가 이렇게 좀 촬영을 좀 오랜만에 하게 되었는데 따로 선생님께서 좀 쉬고 계셨던 이유라도 있으실까요?
예. 아, 그동안 제가 좀 많이 바빠서, 예, 막 <laughs> 밖으로 많이 돌아다니라고 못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다시 이제 선생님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영상, 좋은 말씀 부탁드리면서 오늘 주제 한번 건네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저희가 이제 2024년 하반기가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 이제 2025년 을사년을 바라보고 있어요.
네. 예.
근데 선생님께서 을사년에 보셨을 때 좀 대박나는 띠 아니면 좀 좋아 보이는 띠 몇 개만 한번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예. 벌써 진짜 24년 이제 다 갔네요.
네, 그쵸.
예, 그리고 이제 벌써 25년도 을사년 얘기를 할 때가 됐는데, 올해 모든 분들 다 고생하셨고, 또 내년에, 아, 이게 또 대박이 나는 띠다, 안 나는 띠다 해버리면, 나는 띠는 또 좋아하실 거고, 안 나는 띠는 또 싫어하실 거고.
네. 그쵸.
예, 근데, 을사년에는 제가 제 판단에는 일단 소띠들, 네, 소띠들, 그 다음에 양띠분들, 예, 그 다음에 말띠분들, 예, 그리고 개띠분들, 요 정도 띠는 좀 좋지 않을까.
네. 소띠분들. 소띠, 양띠. 아, 그렇게 4개요.
아, 네네네. 그 정도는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몇 살 소띠, 몇 살 양띠에 따라 또 틀려지겠죠.
아. 네, 근데
하지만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, 그 네 가지 띠들은 전체적으로 좀 많이 그래도 좀 평균 이상이지 않을까, 하는 생각을 하네요.
네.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각 띠마다 좀 어떤 것들이 무엇 때문에 좀 좋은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 네네. 그러면 일단 이거는 을사라는 내년에 그 해운의 기운이 을사년이라는 기운이 각 띠들 중에 왜 제가 4개를 꼽았냐면 충, 미, 술, 오 이 네 가지 띠들이 을사하고의 어떤 합이 되게 좋아질 것 같아요.
네. 네네. 네.
네. 그러면 조금 저는 이제 명리하고 신점 같이 하고 있는데, 명리를 하신 분들 요 띠들의 성향을 좀 아실 것 같아요.
네.
그러면 일단 토의 기운을 갖고 있는 띠들은 좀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불의 기운을 갖고 있는 띠도 나쁠 것 같진 않다. 단 그게 음의 기운을 갖고 있는 띠들이 좀 좋을 것 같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네.
선생님, 그런데 저희가 내년에 이제 삼재가 돼지, 토끼, 양띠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그 중에서 선생님이 양띠를 한번 뽑아주셨어요.
해묘미. 네네.
그럼 양띠는 복삼재라고 봐도 되는 걸까요?
저는 이게 지난번에도 그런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삼재는 말 그대로 이제 삼재거든요.
네. 네.
예, 근데 이제 나쁜 게 조금 들어오면 복삼재가 되는 건데 그 중에 이제 양띠들은 내년에 이제 삼재더라도 삼재의 영향을 좀 덜 받을 것 같다.
네. 네.
아, 네.
아.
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면 덜 받으면 그게 좋아지느냐? 제가 볼 때는 아니면 뒤집어지거든요.
아.
아니면 뒤집어지고 그러면 양띠들 같은 경우는 올해 갑진년이 지나가면서 많은 것들의 변화를 갖기는 가졌을 거예요.
네.
어떤 몇 살 양띠건 간에.
네.
근데 그분들이 올해 뭔가 구축해 놓은 것들을 내년에는 조금 삼재다 해서 주춤하지 마시고 잘 판단을 해야겠지만 과감하게 한 번은 진행하는 해도 나쁘지 않다.
네. 과감하게 도전하라.
예, 도전해라.
아.
무조건.
<laughs> 오.
예, 그러면 우리가 그러잖아요. 못 피하면 뭐 맞서서 해결하듯이.
네.
해묘미 중에 미의 양띠들은 내년에는 한번 부딪혀보는 게 좋습니다.
네. 어.
예, 무조건 주춤하면 안 돼요. 그 대신 해묘는 조심해야 됩니다. 해묘는. 돼지하고 토끼들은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양띠들은 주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.
오늘도 이렇게 선생님한테 뽑히신 4개의 양띠분들은, 아니, 4개의 띠분들은 정말 축하드리고, 다음에는 그러면 더 좋은 영상으로, 더 좋은 주제로 가져와 보겠습니다.
네네. 아, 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